장애인과 장애인 가족에게 힘이 되어주는 복지관. 함께한 모든 이들이 얼굴에 해맑은 웃음꽃이 피어나는 곳. 지역사회와 함께 소통하며 행복한 쉼터가 되어주는 탐라장애인종합복지관입니다. 제주 장애인 복지를 선도하며 사람이 중심이 되는 통합사회 구현을 위해 노력했던 2023년의 운영 현황입니다. 복지관 사업 활성화와 장애인의 건강 증진 및 건강한 먹거리 돌봄을 위한 협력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특히 한의학 웰니스의 일환으로 진행된 사랑나눔 한의진료에는 4시간 동안 100여 명의 이용자분들께서 복지관을 찾아 진료를 받으셨고 비만이나 변비 등 건강 상태에 따른 한의 진료 및 상담과 처방을 무료로 지원하기도 하였습니다. 16개의 외부 공모 사업 선정으로 안정적 재정 운영과 서비스 질적 향상을 도모하였습니다. 후원자 1397명이 나눔으로 큰 희망을 전하고 작은 다정함으로 세상의 온도를 따뜻하게 바꿔주셨습니다. 든든한 우리의 지원군 자원봉사자분들 1140명이 아름다운 동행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2023년 주요 사업입니다. 20개의 상담 사례 지원 사업 운영을 통해 83,566명에게 당사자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개별적인 욕구를 반영하여 지원하고자 하였습니다. 기능 강화 지원 사업으로 7,470명의 이용자의 사회 심리적 안정감을 회복하고 자주적인 생활 능력 향상과 사회 참여를 촉진하였습니다. 장애인 가족 지원 사업은 420명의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에게 문화여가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가족 구성원 간의 관계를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장애인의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장애에 대한 인식 변화를 위한 인권 교육 및 권익 옹호를 위한 캠페인에 9,529명이 참여하였습니다. 6개의 직업 지원 사업에 4,615명이 참여하였으며 직무 수행에 필요한 기술과 직업 적응을 위한 현장 체험을 하였습니다. 오랫동안 잊지 못할 특별한 울림이 있었던 하트하트 오케스트라 하트스트링 앙상블과 전국 장애인 음악축전을 네트워크 사업의 일환으로 함께 하였습니다. 26개의 사업 운영을 통해 6,047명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며 평생교육 사업 참여 기회의 확대와 전문 예술가 양성을 통해 장애인 문화예술 평생교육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복지관의 원활한 운영을 지원하며 10만 283명에게 서비스를 제공하였으며 맛과 정과 영양을 나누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장애인 정책과 패러다임의 시대적 요구에 부응한 복지관 역할 수행과 방향 설계를 위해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을 진행하면서도 14개의 사업까지 잘 추진하였습니다.
언어, 미술, 행동, 음악 등 재활 서비스를 통해 18,976명에게 심리 신체 기능 향상을 지원하며 대기자 서비스를 통해 치료 공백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발달장애인 주간 활동 서비스는 참여자들의 개인별 욕구를 반영한 지역사회 기반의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여 의미 있고 바람직한 낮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이 일상생활에서 어려움 없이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장애인 활동 지원사의 전문성 향상을 위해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4년 주요 키워드로 소개하는 탐라장애인종합복지관의 운영 방향입니다. 여러분이 세상과 만나는 가장 빠른 문이 되어 보통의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인권 친화적이고 사람 중심의 서비스를 실천하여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엄한 삶, 일상의 행복을 응원하고 지지하며 함께하겠습니다. 건강, 주거, 먹거리 등 생애 주기별 돌봄 패러다임에 능동적으로 대응하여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제주복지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올 한해도 감사했습니다. 새해에도 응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